할렐루야. 십이월 삼십일 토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뻐하고 기뻐하라. 오늘은 이천십칠 년 마지막 묵상 말씀입니다. 일 년 동안 새벽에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심판하는 말씀이 아니요, 우리를 책망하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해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간혹 회초리로 종아리를 맞을 때가 있었는데 사랑의 회초리였습니다. 고로 일 년을 회상해 보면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그냥 한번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귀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기뻐하고 기뻐하는 이천십칠 년 마지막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한 해를 마무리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쁨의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즐거움의 인생을 살아야 하며 행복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진행되며 어떻게 펼쳐지는지를 볼 때 기뻐할 수 있고 즐거워할 수 있고 행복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동방박사 세 사람, 그리고 목동들, 시몬이라는 사람, 그리고 여선지자, 이들은 아기 예수를 보고 기뻐했습니다. 마구간에 태어난 아기 예수를 보고 기뻐했습니다. 왜 기뻐했을까? 일반 사람들은 기뻐할 수 없습니다. 참 서글프죠? 참 서글픕니다. 그러나 이들은 기뻐하고 기뻐했습니다. 기쁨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었으니까.
그토록 기다리는 생명이 태어났으니까. 생명이 태어나면 역사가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뻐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 나 자신의 감정, 나 자신의 기분만 생각한다면 그다지 기뻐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나로부터 모든 일은 시작되지만 내가 정말 중요하고 귀하고 소중하지만 나보다 더 귀한 존재가 있다는 사실. 내가 사람들에게 영향을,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은 한계가 있지만 한계가 없는 주님이 계신다는 것. 인류가 기뻐할 수밖에 없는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것. 인류를 구원시키는 말씀이 선포되고 있다는 것. 생명을 사망에서 생명권으로 옮길 수 있는 말씀을 우리는 믿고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 이 자체가 기쁜 것입니다. 정말 기쁨의 삶을 살아야 하는데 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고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고 속에서 살아나는 것이 기쁜 것이 아니라 사고가 피해가고 있습니다. 사고 현장을 발길을 돌리게 하고 있습니다. 고로 잠자기 전에 오늘도 무사히 무사한 삶을 살았구나 한다면 정말 감사하고 기뻐해야 합니다. 크리스마스 며칠 지나지 않았습니다. 기쁨이 어디 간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고로 생각하지 않으면 기쁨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꽉 잡아야 합니다. 슬그머니 잡는다. 살며시 잡는다. 꽉 잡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으로, 믿음으로 꽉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기뻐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자신을 중심한 삶을 살지 말라 하였습니다. 자신의 기분, 감정을 중심하는 사람은 옹졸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님의 그늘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왜? 부모님의 디엔에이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사고, 자신의 사상이라는 디엔에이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생각하는 그 이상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 이상의 삶을 살고자 한다면 바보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속 천불나지만 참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뜻을 중심하고 뜻을 귀하게 여기고 기뻐하고 기뻐할 줄 아는 사람, 실전에서 강한 사람입니다. 속 천불나지만 답답하지만 주님을 모시고 승리길을 가는 사람과 정말 기뻐하고 기뻐하면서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은 수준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수준이 다른 것입니다. 실력이 다른 것입니다. 믿음이 다른 것이죠. 믿음이라는 디엔에이가 다른 것입니다. 이왕 가는 길 <clears throat> 기뻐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유, 기뻐하기가 힘들어요. 힘듦과 어려움 속에서 지혜를 발휘하시길 바랍니다. 보다 나은 하나님의 뜻을 크게 보고 그것을 귀하게 보면 기쁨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어머니들이 아이를 보고 살아가듯이 왜 나보다 아이를 더 귀하게 여기니까? 나보다 아이들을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귀찮습니다. 내 새끼가 귀찮고 감당하기 버겁습니다. 크게 여겨야 하며 소중하게 여겨야 하며 그래야지만이 힘들고 어려워도 그 생명을 보고 뛰고 달릴 수 있는 것입니다. 아기 예수를 보고 여러분, 여러분 자신보다, 우리 자신보다 아기 예수를 더 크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아주 조그만한 역사를 더 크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기쁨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마지막 주일 예배죠? 내일 삼십일 일 이천십칠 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새로운 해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뻐하고 기뻐하라 였습니다. 아기 예수를 보고 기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또한 그런 마음을 가집니다. 성령님, 하나님, 그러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해 주시옵소서. 생명을 귀하게 여길 수 있도록, 생명의 역사를 귀하게 여길 수 있도록, 자신을 하찮게 여기고 자신을 보잘것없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 마음으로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무시하지 않길, 그리고 형제를 통해 일어나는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지 않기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섭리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자들, 마음을 먹는 자들 반드시 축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고로 기쁨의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이천십칠 년 마무리 잘하게 하시고 이천십팔 년 새해를 맞이하게 하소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한 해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 성령님, 그리고 사랑하는 예수님, 그리고 천군 천사들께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모든 기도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